진실을 알리는 문어 블랙크라켄 인사드립니다. 뚜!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저는 한 번 붙으면 절대 떨어지지 않는 강력한 빨판을 가졌습니다. 이걸로 벽도 탈 수 있어요. 뚜!
필살기는요?
푸, 푸, 먹물 물대포 발사 뚜! 디비디비딥! 알 수 없는 미지의 존재. 나는 언노운입니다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텔레파시로 남의 생각을 읽거나 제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습니다.
필살기는요?
유에프오 조종으로 공격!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으로 돌리고 조종 실력 남다르죠?
헷! 이 시대 최고의 스트라이커 구차귀 인사드립니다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저는 세상에서 제일 축구를 잘하는 귀신이라 절대로 축구공을 몸에서 놓치지 않습니다. 헷! 헷!
필살기는요?
분신 소환해서 축구하기! 분신술 핫!